2022년 12월 31일 후아유 사무엘하 24장 10절 말씀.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. 여호와여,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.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. 아멘. 백성의 수를 센 후 마음이 그를 찌름으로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을까요? 다윗을 왜 하나님이 사랑하셨을까? 다윗은 예수님에 대해 알고 있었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랐습니다. 말씀에 찔림이 온다면 즉시 회개하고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야 합니다. 아버지, 저 또한 아버지의 뜻에 따라 바로 반응하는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저의 죄를 회개합니다. 아버지, 도와주시옵소서. 이 시간도 저의 게으름 때문에 해야 할 일들을 놓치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또 저는 배우자를 사랑하지 못했습니다. 원망만 했습니다. 이러한 현실을 허락하신 아버지의 뜻을 알고 다시 한번 살아내겠습니다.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저의 소명이 무엇인지 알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. 저의 죄를 바로 저도 회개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날마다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크리스찬이 되겠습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저희의 죄를 사하여 주셨듯이 주님께로 돌아오지 못한 영혼들을 위하여 가슴 아파하며 기도해 줄 수 있는 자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